우리나라 지방도시가 이렇게 생겼어.
52분 남았네.
금방이야, 샌프란시스코.
52분. 어.
네, 저기.
목베개. 응? 치킨. 그 다음에 크로와상도 나오잖아.
어.
어.
맛도 훨씬 좋아.
그러니까 잘 시켰다니까. 아직 한 번 봤어.
우리 목적역 이거 전철 타는
나 이제 I don't know what to do.
전철 타는 곳이야? <laughs>
목적역이 어디야?
이제 내가 제 구글 맵스로 찾아보려고. 여기서 그냥 치면은 뭐 나온다고 들었어.
나와 나와 다 나와. 그대로 가면 돼.
그래?
이게 얼마짜린데?
이게 9,700원짜리야. 그냥 지하철 하나 타는데 이렇게 돼.
그냥 난바 가는 데만 비싸지. 이거 있어.
여기다 넣으래.
어, 뭐.
어.
뽑아요.
어.
옛날.
옛날식이네.
옛날 지하철 우리 어렸을 때 노란색 티켓 하던 그거 있지.
어. 어, 똑같네.
그거랑 똑같네.
지금 우리는 일단 난바까지만 가면 되거든.
맞아.
그 다음에 그래서 일단은 저거 큐 16.
같이 가. 같이 가. 아이고. 이거 공항철도야?
공항철.
40분이나 가야 돼?
어, 많이 가.
우리 어느 도시로 가는 거야?
난바.
난바로 가는 거?
우리나라 지방도시가 이렇게 생겼어.
어, 맞아.
저거 그 뭐지? 구리타워 같잖아.
저거 츠텐카쿠. 못 만났어. 여기로 오세요.
아, 여기가 난바니?
내가 근데 그럴만도 한 게 옆에 사실 도심이야. 오사카.
이런 데도 있네. 멋있다. 예, 예.
We do have also vending machine and wash machine area open 24 hours and a gym open for 7 a.m.
아하.
to 10 p.m.
음.
In this area, you need your card to access to that.
I see. 엄마가 먼저 들어갔어.
<laughs>
따라따라따 두근.
따라따라따. <laughs> 어마, 일본. 웬일이야.
생각보다 작군.
이게, 이야, 이건 거실일 거고, 그지?
음.
이건 거실. 어머, 이거 인덕션도 있고, 커피포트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전자레인지.
엄마, 일본에서 이 정도 호텔이면 엄청 큰 호텔인 거 알고 계신가요?
여기, 야, 침대 있고. 어머, 시원하다. 2층 침대네?
일본식이다.
에어컨 되지?
아, 여기 써져 있나? 한국말로 친절하게.
아주 친절하구만.
가만있어 봐. 이거 좀 지나갈게.
잘해 잘해.
비데 있고, 세면대 아주 깨끗하고, 목욕탕.
오,
그러게.
네.
오, 괜찮다.
여기서 며칠 있나?
여기서 이틀.
이틀.
괜찮다.
우리 언제 돌아가?
그리고 교토에서 사는 숙소도 여기랑 똑같은 프랜차이즈라서 똑같이 생겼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한 4일을 똑같은 세팅에서 산다고 보면 돼. 여기가 가장 저렴하면서도, 그러니까 다른 호텔들 보면은 캐리어를 놓을 자리가 없어.
응. 어, 잠시만.
너무 호텔이 작아가지고서 여기 아니면은 뭐 할 수가 없었어.
아, 여기는 벽이다. View는 뭐 없네. 어, 야, 여기는 그거다. 비상구. 아, we are family. 진짜 숯이야?
이건 나눠 먹읍시다.
뭔데? 이게 두 개.
그냥 여기 그 뭐냐 고기 세트 나오는 건데 내가 지금 2인용으로 시켜가지고서 두 개밖에 안 나오는 거야.
응. 응. 어, 그래. 그러면 성이랑 엄마랑 먹을게.
아, 소고기네.
어?
소고기 먹고.
소고기 뭇국이야? 하나 먹어봐. 아우, 맛있네. 맛있다. 응? 맛있다.
그냥 아시안 드레싱이야.
여기가 그 부채살, 여기 채끝살 이런 또 구워 드시고 나머지는 부위 상관없이 야채랑 같이 구워 드시면 되고요. 혹시 드시다가 조금 느끼하시다 싶으실 때 이쪽에 옆에 준비되어 있는 소스에 고기 담갔다가 구워 드시면 조금 더 담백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게 우설이지.
어,
어. 얘가 우설로 유명해요.
어,
아버지 이거 이제 드세요.
근데 여기 이 소스가 진짜 맛있네요. 따순 소스가 갈색 소스가.
근데 나는 소금에다 찍어 먹는 게 가장 맛있다.
응. 응?
소금에다 먹는 맛이라고?
어, 그냥 그 약간 오리지널이라고 해야 되나?
아, 부채살
보니까 일본에서 많이 먹는 걸 기대하면 안 돼.
그래. 아, 진짜. 그래서 식사를 따로 시켜놓잖아.
돌아올 때는 지하철 타고 돌아가야 되겠다. 너무 멀다. 어! 이거 우리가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게 아니야?
어, 맞아. 유희왕이야.
이거 케로로가 좋아하는 거잖아.
그래.
근데 실제로 보니까 더 정교하다.
야, 저걸 봐봐.
근데 엄청 정교하다.
신세계 시장인데? 여기 이름이 신세계예요?
완전 구리타워구만.
어?
완전 구리타워구만.
거리가 재밌게 만들어놨네.
근데 유독 다들 문을
다 문을 닫았잖아, 그치? 한번 뒤돌아볼까?
여기가 입구거든.
어?
이게 이 타워 맨 앞이라고.
아, 그러네.
아이, 이건 아니야. 신기하다. 무슨 상어가 여기 히라메 상어.
아, 탕후루네.
게임이네.
어?
게임이네.
<laughs> 어머나, 세상에, 이거 왜 이래. 아들아, 여기 이 집은 뭐니?
꼬치집이야.
아, 꼬치집이야?
응, 꼬치나. 야, 그럼 이쪽으로 가자.
The top right, no, that is the mascot for the World Expo in 1970. Osaka
코리아? 한국인 메뉴판, 한국 메뉴판이 있다.
어.
여기 완전 술집이네.
술집이야.
근데 뭐 여기 술집 아닌 곳이 어디 있어?
우린 술 안 먹었니? 술 안 먹는데.
나 야채 모듬 먹어보고 싶은데.
야채 모듬 맛있어. 거기다 아스파라거스 추가해. 아스파라. 야채 모듬에다가 해물 모듬 시키지.
어, 그래.
야채에다가 해물?
어.
다음 메뉴를 한번 보자. 회도 있다.
한국 사람 무제한 좋아하는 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
아, それゼロですか? 스푼 2個か.
우와! 근데 진짜 맛이 없어. 내 인생에 이렇게 최악인 요거트 처음이야.
먹어봐. 요거트가 아니야.
두 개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
내가 그랬잖아. 아우, 말차 시키길 잘했다.
말차는 어때?
말참 맛인데?
이거 얼마야? 근데 이게 지로코가? 비싸잖아, 그지?
못 뜯을 것 같아.
뜯어. 네가 손으로 뜯어.
뜨거워서.
어, 뜨거워서 손으로 뜯어.
아베노 하루카스 전망대.
그렇지.
이거 뭘 이거 눌러야 돼?
아, 그거 진짜. 현금?
어, 현금 보내자. 계속 프린트가 되네.
이걸 다 볼 수 있다는 거야?
네. 이거 위 보이는 거 해놓은 건 진짜 잘했다. 보는 맛이 있네.
뭐 어때요?
서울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 다 한국말로 지원이 돼 있네.
아니 여기는 안 무섭다니까 엄마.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왜 무서워 여기?
어?
높긴 높다. 여기 밑에가 안 뚫려 있잖아.
어?
이게 무슨 소용이야?
그래 맞아. 롯데타운 여기가 뚫려 있었어.
여기 뚫려 있잖아. 롯데타운에 얘가 뚫려 있다고.
어?
이렇게 떨어져도 안 죽잖아.
여기.
여기 밑에서 뭐 먹고 뭐 카페하고 그럴 수 있나 봐.
여기 레스토랑이네. 응. 어, 여기 덥다.
아, 여기 음식 없어도 그냥 앉아서 이제 쉴 수 있구나. 여기 바깥에. 바깥에.
아,
무려 이게 이걸 에어컨 대신으로 이걸 활용하는 거예요, 지금.
아이고 좋네. 이거는 메론.
자몽하고 메론?
응.
어?
650엔.
그러면 얼마야?
6,500원.
어때?
맛있어. 나는 근데 요거 에이드 들어간 생크림 안 좋아해.
자몽이 참 개운하다, 먹으니까.
자몽.
We have to visit 난바 Station anyway. 여기도 24시간.
맛있다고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먹어.
그럼 됐어.